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하이퍼링크와 첨부 파일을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오른클릭해서 하이퍼링크 첨부 넣는 방법이랑 오른쪽 끝부분 메뉴 부분 보시면 하이퍼링크 첨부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가능하고요. 저는 오늘 오른클릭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지를 선택한 다음 오른클릭 후 하이퍼링크를 클릭하시고 추가는 총 3개가 가능한데요. 파일, 폴더, 협업 이렇게 가능합니다. 먼저 파일을 하이퍼링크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클릭하시고 연결할 파일을 찾으신 다음 열기 확인 하면 이렇게 파일이 하이퍼링크가 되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인터넷 하이퍼링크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주소를 네이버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확인. 이렇게 네이버가 하이퍼링크로 되었고요. 첨부 파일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를 클릭한 다음 오른쪽 첨부 누른 다음 추가 파일 클릭하시고 열기. 하이퍼링크는 이렇게 아이콘이 생성이 이런 모양으로 되는데요. 첨부 파일은 클립 모양으로 첨부가 됐죠. 이번에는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퍼링크를 먼저 삭제하는 방법, 속성 제거, 하이퍼링크 이렇게 삭제가 가능하고요. 같은 방법으로 클릭하시고 이쪽에서도 삭제가 가능합니다. 첨부 파일은 이렇게 삭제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고요. 센터로 이제 하이퍼링크와 첨부의 차이점을 여쭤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첨부 파일과 이제 하이퍼링크의 차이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첨부 파일은 맵 파일에 파일을 첨부하는 거라서 맵 파일의 용량이 첨부된 용량이랑 이제 비슷해요. 그래서 첨부된 파일의 용량이 크면 맵 파일의 총 용량이 커집니다. 그리고 하이퍼링크는 맵 파일의 경로만 가지고 오는 부분이라서 하이퍼링크로 맵 파일 용량이 커지지 않아요. 첨부는 파일의 용량이 커지는 단점이 있지만 파일이 안정되게 열 수가 있고요. 하이퍼링크는 경로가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경로가 수정되거나 파일이 사라지면 링크된 파일을 열 수 없는 단점이 있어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맵 파일이 커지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 두 기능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협업에서는 이 두 기능 중 하이퍼링크만 가능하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에도 유용한 기능 설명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